불필이 꺾어 불면 물새도 노래하던 옛 이야기 속삭이며 흐르는 임진강아, 노렸던 뱃사공은 어디로 가고 쓸쓸한 나루터엔 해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 자, 이태호 가수가 부른 임진강입니다. 오래된 노래죠. 자, 이 노래는 말이에요. 1절은 제가 지금 현재 템포로 할게요. 그리고 2절은 제가 만든 디스코 사운드로 한번 해볼게요. 이 노래는 빠르게 불러도 좋고 그 다음에 느리게 불러도 좋습니다. 다만 보세요, 여러분들. 디스코로 한다고 해서 노래가 빨라지는 거 아닙니다. 리듬이 빨라지는 겁니다. 똑같아요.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꿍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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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짝을 갖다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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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박을 반의 반박으로 나누고 한 박을 반박으로 나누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가 빨라지니까, 리듬이 빨라지니까 노래가 빨라지는 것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노래 속도는 처음부터 시작할 때까지 똑같이 끝납니다. 단지 거기다가 막 드럼 쿵쿵짝짝 쿵쿵짝짝을 빨리 넣는, 더 쪼개서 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노래가 쉬운 노래는 아닙니다. 왜냐면 불필이 이거 보면은 참 어렵죠. 반의 반박. 또 여기 또 반의 불필이 꺾어 불면 가볼게요.
불필이 불필이, 제가 그렇게 말 많이 해도 정확히 음 맞죠? 불필이 꺾어불면, 이렇게 노래를 많이 꺾어줘야 예쁜 노래예요. 자, 웅자 웅자짱. 불필이 꺾어불면 물새도 노래하던. 자, 물새도 노래하던인데 물새도 노래하던, 여기를 갖다가 반음 내려서 제음 찾아요. 물새도 노래하던, 물새도 물새도, 그러니까 물새도입니다. 도가 올라가요. 물새도 노래하던. 제 설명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다시 갈게요. 물새도 노래하던, 물새도입니다. 물새도 아닙니다. 제가 설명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물새도 노래하던, 물하고 새는 좀 보죠. 다르죠. 층이 여기는 줄에 있고 여기는 층에 걸려 있잖아요. 물새도 노래하던, 물새도 노래하던, 궁짜자 궁짜 옛 이야기 속삭이며 흐르는 임진강. 원래 임진강한데 임진, 여기서 임진강아 악보는 전혀 벗어나지 않고 맛을 거의 다 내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 불러드리고 있죠. 쉽지 않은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부르면 그걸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거기까지 가볼게요. 불필이 꺾어불면 물새도 노래하던, 짜자궁짜 옛 이야기 속삭이며 흐르는 임진강아. 자, 거기 노졌던 노졌던 뱃사공은 어디로 가고, 그죠? 노졌던 뱃사공은 어디로 가고, 로 가죠. 로가 여기는 여기 보면은 여기까지 25m로 지시하고 있어요. 여기서 어디로 가고 노졌던, 노졌던이죠. 노졌던이네요. 여기는 굉장히 빨라져. 25m. 노졌던이에요. 여기는 졌던은 50m씩이고. 가볼게요. 다시 한번. 자, 어려운 노래는 그런 대로 꼭 해결해야 됩니다. 자, 궁자자궁. 노졌던 뱃사공은 어디로 가고. 자, 쓸쓸한 나루터엔 배. 자, 쓸쓸한 나루터엔. 그렇습니다. 쓸쓸한 나루터엔. 여기서 숨을 쉬어버리세요. 짧게 쉬어버리세요. 느린 노래. 쓸쓸한 나루터엔 배만 떠있나. 이렇게 가겠죠. 쓸쓸한 나루터엔 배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자, 여기가 사실은 어려운데 울지 마라예요. 울지 마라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울지 마라 한다고요. 거기가 25m가 더 짧게 여기서 라가 나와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 편하게 부르세요. 저 따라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편하게 부르세요. 저는 그러나 교과서대로 악보 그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이 설령 조금 못할지라도. 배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 자, 이 부분은 쉬워서 그냥 제가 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합시다. 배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 자, 그러면은.
1절, 2절 간주 짧게 하고 불러보면서 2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스코로다가 한번 비벼볼게요. 한번 가봅시다. 이 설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곡을 들으려고 하지만 반드시 이 설명을 들어야 됩니다. 이 설명을 보고 들어야 돼요. 봐야 돼요. 불필이 꺾어 불면 물새도 노래하던 옛 이야기 속삭이며 흐르는 임진강아, 노졌던 뱃사공은 어디로 가고 쓸쓸한 나루터엔 배만. 제가 좀 잘못했어요. 가고 쓸쓸한 나루터엔 배만 떠있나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
자, 2절은 디스코 한번 해볼게요. 자, 속도는 똑같아요. 천천히 가죠. 다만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이렇게 갈 뿐이에요.
불필이 꺾어 불면 산새도 노래하던 옛 이야기
모르는 자, 제가 좀 놓쳤어요.
옛 이야기 모르는 채 말없는 임진강 휴전선 바라보며 목이 메는데 한많은 그 사연을 너는 알겠지.
자, 여기도
그 사연을 너는 알겠지. 울지 마라 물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